프린트 기출테마 팔십사, 이십일 페이지인가요? 네. 자, 천천히 또 이제 다 잊어버렸잖아요. 음. 정비구역 지정에 대한 고시가 있으면 정비구역 지정고시가 있죠. 재개발구역, 재건축 지정고시가 있으면 해당 정비구역 및 정비계획 중 지구단위계에 해당하는 사항은 지구단위 계획구역 및 지구단위 계획으로 결정 고시된 것으로 본다. 그래서 정비구역 지정되면 지구단위 계획구역 봐서 얼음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전에 작업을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후로는 투기를 못하니까. 근데 도시로는 볼 일이 아니다? 아니다. 자, 도시개발구역은 배밭을 시골에 있는 땅을 도시로 편입하니까 도시로 간주가 됐잖아요. 그러나 누구는 재개발, 재건축은 원래 어디서? 강남 재건축이잖아요. 원래 도시에 사는 거니까 간주할 필요가 없다. 가만둬도 뭐다? 도시다. 요거 처리됐나요? 예. 자, 그 다음에 개발행위 허가받은 사항, 자, 허가를 받았죠. 개발행위. 그럼 기본 절차가 허가면 변경도 뭘 받아야 돼요? 허가. 기본 절차가 허가면 변경도 뭐? 허가. 이렇게 됐습니다. 삼 번에 경작을 위한 형질 변경입니다. 무엇을 위한 형질 변경이요? 경작. 자, 시정서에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할 수 있다. 자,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요? 기억이 또 살아나니까 허가받지 않는 거. 허가 받는 거 안 받는 거? 안 받는 거. 일 번 제자로 시작하는 거. 제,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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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재복구, 재난수습. 응급조치 나왔죠? 잘못한 거 알고 있는 거지, 지금. 두 번째, 여기만 있는 정비구역만 있는 특이한 사항이 있었어요. 안자로 시작하는 거. 뭔 안전진단에 안전조치지. 붕괴 등 안전사고 그랬으니까 안전조치하는 거 있었죠? 안전진단 이보다 훨씬 앞에서 배웠고, 재건축사 통제할 때. 하여튼 대충 찍으려고 하는데 그러지 마. 그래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눠서 정비법 정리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안전조치, 이게 신설대 들어왔잖아요. 붕괴 등 안전사고 그랬으니까 그 안전조치할 때 허가 안 받고 하는 거죠. 근데 도시개발법은 안전조치가 필요 없다고 그랬잖아요. 기억나요? 제가 이렇게 리얼하게 표현했는데 불당 신도시 샘핑이잖아요. 샘핑. 거기다 안전조치 할 필요 없잖아. 그런 거 없었죠? 예. 여기는 재개발, 재건축이니까 안전조치도 이야기하고 허가 없이 할 수 있는 거였죠? 대답 잘해. 세 번째, 농자로 시작하는 거. 농림, 수산물 생산에 직접 이용되는 간이공작물, 비닐하우스, 버섯 재배사, 종묘 배양장, 탈곡장, 건조장. 기억나요? 예, 탈곡장, 건조장까지. 예, 네 번째, 네 번째. 경자로 시작하는 거. 경작을 위한 형질 변경. 뭐라고요? 경작을 위한 형질 변경.
됐나요? 다섯 번째, 지자로 시작하는 거. 어, 이제, 이제 지금 컨닝하는 거예요. 생각이 나는 거예요. 지장 없어. 에? 지장 없어. 컨닝하는구나, 컨닝해. 여섯 번째, 남자로 시작한 거. 남겨도. 남겨도. 에? 근데 이제 일곱 번째가 시험 문제로 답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자, 관상용 종목의 임시 식재는 가식이죠. 허가 받아, 안 받아? 안 받아요. 그런데 이걸 어디다 심으면? 경작지에 임시식재하면 허가를 받아라. 뭐가 되니까? 보상 대상이 되니까. 이때 뭐 허가 받는 거죠? 기억나세요? 예, 여기 한 문제 논점이라고 우리 공부했던 거. 그 다음에 여기 정비구역 행위제한에서는 허가를 받지 않고 개발하면 처벌 규정이 이 년의 징역, 이천만 원의 벌금. 기억나세요? 요게 특징이고, 또 여기 정비구역 행위제한의 특징 중에 하나가 지주조합 모집하면 안 돼요. 지역주택조합원 모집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모집 금지 규정 가지고 있어요. 도시개발법과 차이점 설명으로 다 설명해 줬습니다. 이번에 재해복구 생활에서 응급조치는 허가받지 아니하고 할 수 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오 번에 농림수산물 생산에 직접 이용되는 간이 공작물, 비닐하우스, 건조장, 종묘, 배양장, 탈곡장 뭐 많죠? 양잠장 이런 거에 예, 허가받지 아니하고 할 수 있다. 아, 요거 육 번 종종 나오는 문제라. 여러분 여기 이동이 용이하지 않는 물건을 몇 달 이상 쌓아놓으면 한 달. 시정제 못 받아요? 허가. 몇 달 이상? 한 달. 삼 주. 오엑스, X, 사 주. 최근에는 십사 일, X. 한 달 이상 쌓아놓는 행위입니다. 지주조합원 모집하면 돼, 안 돼? 안 돼. 지주조합원 모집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금지 규정 만들어 놨습니다.